결승이야? 파이팅!
화이팅!
괜찮아?
표정을 다
봤어. 나 심판 애들 다 기억해놨어. 내가 이렇게 한 애만 기억하고 있어. 걔 나쁘지 않은 거 아리까리 했거든. 왜냐면 걔 진짜 못 본 거야, 근데.
신탕진 검도관 도시락 찾아가 주시기 바랍니다.
야, 바지야.
신탕진 검도관 도시락 찾아가 주시기 바랍니다.
그렇지! 아씨, 나이스 심판. 네, 이렇게 돼야 된다니까. 안경 쓴 애들은 잘 봐. 와, 씨, 싸움. 이거는 칼로 맞는 것보다 몸뚱이로 맞는 게 더 나을 것 같아. 아, 엄마. 그 초등학교 검도 김태균 닮았더라. 화이팅! 어, 잘 쳤는데 이거는.
저희
야, 서로 물러나는 척하고 갑자기 닭발같이 들려주면 안 돼?
화이팅!
뭐 하는 거야, 도대체. 아니, 쟤는 룰을 잘못 알고 있는 거야. 칼을 때려야지. 아니, 칼을 때리면 안 돼.
파이팅에 박자 못해.
어차피 이런 거야.
말하면
잠시 후 제2경기장에서 남초등 4학년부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제2경기장에서 남초등 4학년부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.
운동까지
선수분들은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오세요 화이팅!
각 도장 관계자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. 도시락을 드시고 남은 음식 쓰레기는 1층 화장실 옆에 버리는 곳이 있습니다. 1층 화장실 옆에 버리는 곳이 있으니 음식물이 남으면 1층 화장실 옆에 가셔서 꼭 버려주시기 바랍니다.
아니, 뭔가 엉성한데, 얘. 안현, 김현민이.
오빠 화이팅!
야, 너 어디 높은데? 예, 저 죽돌 걸렸어. 봐봐, 쟤 아리까리 하다니까. 김현민이. 엉성해, 얘가. 그렇지, 그렇지, 타결! 그렇지, 데미지를 주라고 그렇게 직접 시키는 거야, 원래. 일부러 팔을 개세게 때려가지고 힘들게 하고.
아까 걸려가지고
그게 안 통해? 어, 그럼 뭐가 통해, 근데?
일부 2학년으로 참더라고.
아, 씨.
오빠 화이팅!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너무 지쳤어, 너무 지쳤어.
오빠 화이팅!
팔찌.
아니야.
<laughs> 힘들었어.
뭐